안녕하세요. 애석인 탐방 기산 장기하입니다. 애석인이 찾아낸 자연이 빚은 예술작품 수석을 감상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춘천에 계시는 좌우 지용학님의 석실을 찾았습니다. 좌우님은 남한강과 북한강을 중심으로 탐석을 즐기시며 약 삼십 년간 애석 생활을 이어오신 분으로 남한강 수석동호회 호반수석회 회원으로 활동을 하셨고 이천육 년부터 북한강 묵화석을 집중 탐석하시어 다량의 수석을 소장하고 계시는데요. 소장하신 작품 일부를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제 겨울을 건너가는데 아기 손, 손바닥만한 어, 그 삼각형 모양의 그 구멍이, 구멍이 난 그런 돌을 발견해서 그 돌을 시골 부엌 그 출입문에 철사에다 깨서 걸어놓던 그런, 예, 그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작품이 제일 처음 탐석하신 작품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무론대교 아래서 어, 탐석을 했습니다. 단순하게 보기에는 이게 칠자 모습인 것 같고, 그래서
아,
이 전체적인 이 몸의 모습이 그 아기 곰이 이렇게 어떤 흑곰이나 흑곰이나 반달곰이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으로, 예, 연상이 됩니다.
어.
오 년 전쯤 대장마 진 후 직후 그 북한강 본류에서 물속에서 건진, 건진 겁니다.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 부분에 꼭 어디 담수 형태의 모습을, 어, 드리워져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면에는 그 담수를 받쳐주는 어떤 지붕 역할을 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랫부분에는 호수와 수림의 풍경이, 상단에는 하늘이, 그림의 구도가 참 멋스러운 묵화석 작품을 여러분께서는 함께 감상하셨습니다.
십오 년 전에 그때 대장마가 질 때 물속에서 건져낸 물탐 작입니다.
예.
좀 진한 무, 무게 묻어있는, 에, 그 수림이 좀, 어, 마음으로 다가왔고, 다음에 여백미가 괜찮고, 또 이 모암의 생김새가, 어, 문양의 구도와, 어, 비율적으로 잘 어울리지 않나, 그래서 취하게 됐습니다.
어, 예. 북한강에서 탐석하신 묵화석 작품을 보고 계시는데요.
바위 위에 피어오른 수림의 군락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린 그 수풀들이 서로 간에 만고풍상을 이겨내는 그런 느낌을 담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도 북한강 상류의 지천에서 새벽에 취석한 건데, 유연한 능선에 암봉으로 이루어진, 이루어진 그 선의 미가 있고, 그 다음에 능선 앞쪽으로 좀 미세하나마 좀 수림의 형태도 좀 부분적으로 가지고 있어서 그 모습에 좀 자연의 모습이라는 느낌이 마음에 와닿아가지고 애정하는 그런 석 중에 한 작품입니다. 어, 화천 지역의 북한강 상류 쪽인데 물때가 많이 끼어 있는 상태에서 요쪽 부분에 수림을 보고, 예, 수림을 보고 그 취석을 했던 겁니다.
어,
어떤 바위 모양, 모습에 상부에 그 수림이 뭐 다양하게 뭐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단순하게 올라와 있는 이런 모습이 좀 매력이 있지 않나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예. 기암괴석의 수림이 자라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감상하고 계시는군요.
예, 예. 수령이 한 육백 년 된 계목이, 계목 형태로 가지가 쭉 올라가면서 좌우로 뻗어가고, 그래서 가지 주변으로 잔 잎새들이 펼쳐진 것이 혹한기를 넘어서 새봄을 알려주는 어떤 전령사 역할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주시죠.
북한강 본류에서 물탐으로 시석을 한 석인데 당시에 청태가 많이 껴서 뭐 또 그림이 나오리라고는 뭐 느낌을 못 받았지만 혹시나 해서 가방에 넣고 집에 와가지고 세척을 해보니까 우측에 있는 그 나무를 남편으로 보고 아래쪽 언덕 쪽에 있는 그 나무를 부인으로 봐서 같이 꿋꿋하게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이미지를 느끼게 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예,
수림이 산 위에서부터 쭉 올라가면서 어, 좌측으로 좌측으로 이어져가는 느낌 자체가 좀 생동감이 있지 않느냐, 예, 그런 의미를 좀 부여받고 싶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물방울처럼 어, 그 묵색이 물방울 퍼진 것처럼 보이는 느낌도 있으나 다른 한편으로는 표범의 그 가죽의 그 이미지를 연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중앙부 상단에 보면은 암봉으로 볼 수 있는 바위 형태로 연상이 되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봐서는 범바위석으로 보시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이 작품도 북한강 상류 지역인 하천에서 탐석을 했습니다. 북한강 상류 지역에서 출석되는 목문석으로의 어, 문양의 어떤 그 생김새는 이상의 세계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어, 보여주지 않느냐, 좀 귀한 석이라고 예, 연상이 됩니다.
음, 예.
북한강 본류에서 건천 탐석한 건데, 좌측면을 보시면은 뭐 사람의 이미지로도 연상이 되고 뒤돌아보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고, 앞, 앞, 앞에 요 부분은 뭐 앞쪽으로 뭐 그 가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 있는데, 뭔가 쫓겨서 뒤돌아보면서 좀 살펴보고, 어, 나아가는 그런 모습으로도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한 십오 년 정도 됐을까, 여주 보통리 골재 작업장 선별장이 있었습니다. 황토에 막 뒤범벅이 된 것을, 어, 얼핏 호박돌이지만 좀 문양이 나올 것 같아서, 어, 기가하여 세척해 보니까 바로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된 겁니다. 뭐 산이 뭐 두 개다 세 개다 할 때 이제 겹산으로 보는데, 겹산에 이제 운무가 드리워진 운무 상경의 이미지가 좀 강하게 비출되지 않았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평창강 대아리에서 물탐을 했습니다. 이 작품은, 어, 등산의 이미지를 좀 담고 있는데, 등산객이 쭉 평지를 타고 정상을 향해 올라가면서 정상에서 전망을 구경을 하고 내려오면서 내려와 가지고 그늘에서 좀 쉼을 가지고 휴식을 가졌다가 다시 여기가 관통이 되어 있습니다.
음, 어,
관통이.
예.
그래서 이 통천문이라고 하는데, 이 통천문을 경유, 경유해서 이제 하산하는 그런 모습으로, 어, 그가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등산 코스가 이 돌 한 점에 다 담겨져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물고인도 조금 있어도 물도 축여서 물도 좀 한 모금 뭐 들이킬 수도 있고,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통천문을 통해서, 어, 지나가면은, 어, 석복도 같이 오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좀, 에, 그런 느낌도 받습니다.
어, 방문을 허락해 주시고요. 귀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 주셔서 고맙습니다. 혹시 수석 동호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계시나요?
수석이라는 것이 자연의 축경미로서 무언가 자연적으로 우리가 좀 교훈을 얻어야 되지 않느냐.
음,
그것은 바로 순리입니다. 순리.
음,
자연 그대로, 있는 그대로, 더하지도 말고 덜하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물 흐른 것처럼 순리대로 살아가는 그런 교훈을 깨닫고 얻게 하는, 어, 그런 면에서 수석을 배워나가는 것이 올바른 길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요. 석복 충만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